안녕하세요. 오늘 이 잠바, 이게 팔, 여기 니트고요. 여기도 니트고, 지금 목선도 여기 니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어도 되고요. 이렇게 여기에 이런 티 같은 거네요. 잠바가 좀 짧다 싶으면 이런 티 하나 사서 입으면 딱 좋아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여기 목이 딱딱하면 이렇게 열어서 카라를 만들어서 이렇게 입으면 되고요. 또 이렇게 오픈해서 입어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흰색이고 올해 이 브랜드가 많이 나가더라고요. 이렇게 팔은 이렇게 길면 이렇게 접어서 입으면 이쁘고요. 이렇게 지퍼 채우고 이렇게 해도 되고, 위아래 지퍼니까 지퍼가 여기 이렇게 이쁘고요. 이 똑딱이에 여기 단추도 다 은색으로 다 맞추면 돼 있어요. 이렇게 지퍼를 잠그고 이렇게 채우고 카라 이렇게 해서 입어도 팔 긴 사람도 이렇게 내리고, 이게 니트가 돼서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옷이 깔끔하게 이쁘게 나왔고요. 이 조끼도 기장도 길고 뒤에도 이렇게 모자도 이렇게 달려있고, 주문을 엄청 많이 하는데 오늘 들어왔어요. 이거 필요하시면 주문하시고, 이것도 요거 이렇게 묶고 뒤로 묶고 쓰셔도 되고요. 또 이렇게 너무 따뜻하고 좋아요. 이거 캐시하고 오리하고 우라 솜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모자 달려있고 지퍼 타처럼 이렇게 입어도 되고 이렇게 열어서 입어도 되고 요색 있고 까만 거, 까만색. 이게 허리도 따뜻하고 모자 있고 엄청 편안하거든요. 모자 이렇게 바람 불 때 이렇게 쓰면 되고 가볍고 따뜻하니까 이렇게 안에 지퍼가 있고 똑딱이 단추가 있으니까 바람 하나도 안 들어와. 이거 사이즈도 좋고요. 구분 안 되고 88까지. 여기 코트 하나 입으면 여기 단추 안에 단추가 여기 안으로 단추가 다려요. 단추 잠근 게 안 보이고 지퍼처럼 이렇게 뒤에 끈 사이즈 조절되고 아니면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묶었어요. 가볍고 따뜻하고요. 이게 좋고요. 다음에 경량 구스 조끼 이거 엊그저께 밤색 보이기는 거 똑같아. 막스마라 디자인이고요. 여기 끈이 이렇게 조절되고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 종이처럼 가벼워 이게. 너무너무 따뜻해요. 팔도 이만큼 팔꿈치 가려주니까 이렇게 요색 있고 요색 밤색 요색 두 가지로 프렌치 소매로 조끼 이 잠바도 되게 반응 좋아요. 디자인이 이쁘게 돼서 여기 지퍼가 여기도 이렇게 포인트로 장식이 있고요. 이렇게 뒤에 여기도 뒤에 지퍼가 있고, 사이즈는 요거로 주우면 되고, 여기도 사이즈도 9988까지 다 되는 거예요. 이게. 짧은 거 원하시면 그냥 이렇게 긴 거 뭐 하나 입고 이렇게 잠 어두워 가볍고 따뜻해. 목선이 너무 잘 돼 있거든 이게. 이것도 검정색, 베이지색 5가지 컬러로 이렇게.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